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현상금이 걸린 지명수배자 10명, 전체 현상금 무려 917억 원. 아래 현상범의 체포와 유죄 판결의 정보를 제공하면 다음과 같은 현상금을 드립니다. 1. 라파엘 카로 킨테로 71세 멕시코 마약 밀매업자로 현상금 2천만 불 약 260억이다. 2. 데니스 겐나디에비치 쿨코프 43세 러시아인으로 사이버 범죄 혐의로 현상금 1천만 불 약 130억이다. 3. 네메시오 오세구에라 세르반테스 57세 멕시코의 시날로아 카르텔 리더로 현상금 1,500만 불 약 295억이다. 4. 이스마엘 잠바다 가르시아 76세 멕시코의 시날로아 카르텔 리더로 현상금 1,500만 불 약 295억이다. 5. 윌버 빌레가스 팔로미노 42세 콜롬비아 ELN의 주요 인물로 마약 밀매 및 테러 활동에 연루된 자로 현상금 500만 불 약 65억이다. 6. 율란 아도나이 아르차가 카리아스 42세 MS13갱단의 주요 인물로 현상금 500만 불 약 65억이다. 7. 알레한드로 카스티오 25세 미국인으로 2016년 23세 여성을 살해한 혐의로 현상금 25만 불 3억 2,500만 원이다. 8. 바드리 슈쿠마르 체탄바이 파테 34세 인도인으로 2015년 메릴랜드의 던킨 도너츠 매장에서 자신의 아내를 살해한 혐의로 현상금 10만 불 약 1억 3천만 원이다. 9. 루자 이그나토바 44세 불가리아 태생의 독일 기업가로 투자자들로부터 수십억 달러를 사취한 혐의로 현상금 10만 불 약 1억 3천만 원이다. 10. 아르놀도 히메네스 42세 미국인으로 2012년 시카고에서 자신의 아내를 살해한 혐의로 현상금은 10만 불 약 1억 3천만 원이다. 상기 10명의 전체 현상금은 7,055만 달러로 약 917억 원이다. 모두들 부자되세요.